<laughs> 잘 걷지도 못해요. 너무 오빠가 때려. 2025년 9월 20일 대한민국 제주도입니다. 아침에 비 엄청 왔어요. 막 <laughs> 천둥 번개치고 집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좋았어요. 여기는 3일 동안, 3박 4일 동안 정말 부족한 거 하나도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 시간 보내다 갑니다. 일어나서 아침에 청소도 하고 <clears throat> 저 탭이 제가 업무용, 사무용으로 쓰던 거라 지금 편집 프로그램을 돌리기에 되게 어려워요. 무거워요. 렉도 걸리고. 제 핸드폰도 이제 반디가 있으니까 미얀마 폰 하나는, 미얀마 유심폰 하나는 없애고 저 핸드폰은 반디 가족 선물로 주거나 아니면은 중고로 팔든가 그렇게 할 겁니다. 청소도 했고 수건도 모아놨고 설거지도 했고 청소기도 돌렸고 짐 마지막으로 체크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공항으로 떠날 건데 아니 떨어져 버렸어요. 우하, 다시 올 겁니다. 너무 잘 있다 가요. 근데 지금 반디가 이틀 연장 산을 타서 근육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잘 걷지도 못해요. 너무 오빠가 때려. 오빠 똑같아. 힘들어 죽겠어. <laughs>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. 너무 좋은데 집에 와서 쉬고 싶습니다. <laughs> 제주공항입니다. 이제 밥 먹으려고요.
여기도 지금 사람 많네.
밥 먹고 점심시간이니까 사람 많지. 면세점 갔다가
어제 거기 아니야?
맞아, 그거야. 성읍. <laughs> 김치찌개랑 성게 미역국 시켰습니다. 반디가 미역국 노래를 불러서 먹어봐. 좀 다를 거야. 성게를 들어가서.
못 먹으면 오빠가 먹을게. 김치찌개 먹어. 맛있네요. 굳이 멀리 갈 필요 없이 여기서 드셔도 충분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전망대에 가는 길이 있어요. 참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 잘 해놨습니다. 바다와 공항과 비행기. 옆집 할머니 드릴 기념품 하나 샀고요. 찰떡파이. 그리고 이제 반디랑 면세점 가요. 면세점을 한 번도 안 가봐서 갑니다.
제품도 글로시하지만 여기 위에 라인 지금 다 글로시한 라인. 10만 원 넘어.
여기가 그러니까 면세점인 거야. 더 싼 거야. 그래서 여기 들어와서 살려고 오빠가 여기 온 거야. 또 하나 봐봐. 쭉 봐서.
아, 몰라. 이건 그런 색깔이 아니야.
여기 다시 못 들어오니까 여기 들어왔을 때 사야 돼. 어머니, 장모님 가방 하나 보고 있습니다. 이거 이쁘다. 베스트래. 면세점 온 김에 선물들 사고 있어요. 여동생 시계 보고 있습니다.
김포공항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도착하고 롯데몰을 가고 있습니다. 오빠 이 차 이쁘다.
엄청 비싼 차인데? 10억짜리인데?
우와. 어? 그거 찬열이가 그 차 타요.
케이스 좀 사러 왔어요. 미얀마 가면 케이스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비싸기도 하고. 케이스 사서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집에 가면 반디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. 영종역이고요. 몰랐는데 이번에 버스기사 아저씨가 알려주더라고요. 이 기내용 캐리어가 넘어가는 크기의 저희 일반 이 캐리어는 시내버스에 탑승이 안 된답니다.
저 지금 택시
택시 타야 돼, 택시 타야 돼. 안 된대.
와, 씨.
가을이 됐어요. 와, 와, 이렇게 시원하다고? 제주도보다 훨씬 시원한데? <laughs> 오늘도 고생한 반디를 위해서 제가 집에 선물을 사놨는데 뭔지 알아요, 반디는? 그래서 지금 마음이 두근두근 막 그럽니다. <laughs> 집에 빨리 가고 싶어해요, 지금.
추워서 그래, 추워서.
추워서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집에 들어왔고요. <clears throat> 지난 영상 보시면 제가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이 팬티 저희가 직접 손빨래해서 입어본 거 아마 아실 겁니다. 제가 그 뒤로도 계속 입고 다니는데 엄청 시원하고 남자한테는 참 좋은데 반디한테는 설명을 못하는 그런 최첨단 과학이 숨어있는 아주 좋은 속옷이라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해요. 저희 첫 번째 광고입니다. 반디 오징어 땅콩 먹으면서 지금 하는데, 반디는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제가 여러분께 좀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다르대. 봐봐. 그래서 저희한테는 지금 두 가지를 보내주셨는데, 럭셔리 에디션하고 그리고 라쉬반 프리미엄 에디션입니다. 두 가지가 뭐가 다른지는 저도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. 고맙게도 저희 제 것만 주신 게 아니라 반디 장인어른과 남동생 것까지 같이 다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아까 기본 럭셔리 제품하고 이렇게 사이즈 다르게, 미얀마 사람들은 저보다는 날씬하니까 일부러 95로 미디움으로 했습니다. 저는 라지 입어야 돼요. 그래서 이거 제가 이제 이 영상 올라갈 때쯤 되면 굉장히 하드하게 돌아다닌 거 아실 거예요. 우리 이틀 연속 산 타고 막 그랬잖아.
맨날 산 두
이 라쉬반의 가장 좋은 점은 엄청 빨리 마릅니다. 이게 금방 말라버려요.
맞아요. 손빨래 했는데도 진짜 빨리.
그치, 그치. 빨아서 그냥 널어놨는데도 금방 마르고.
응.
그래서 이 제품이 굉장히 과학적으로 돼 있다고 이렇게 합니다. 일단 밴드부터 다르고요. 그리고 이제 남자의 <laughs> 이거는 이제 제가 읽어드리긴 좀 그런데 눈으로 보시면 분리가 돼 있어요. 그리고 피톤치드 고추냉이를 함유해서 항균도 되고요. 그리고 나무에서 추출한 좋은 성분들 입어봤는데 정말 편해요.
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럼 꼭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, 그리고 한번 입어보셔야 알아요. 이거 남자한테 참 좋은데 이걸 뭘 제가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<laughs> 난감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팩으로 되어 있고, 정가는 조금 가격이 있죠. 하지만 저희 특가로 이벤트 진행을 해준다고 하시니까 저희 링크로 들어가시면은 훨씬 더, 어이구, 저번에 색깔이랑 좀 다른 거네, 그지?
아, 저도 이거
<laughs> 남자 거밖에 없어 근데.
아, 시원하겠다.
<laughs> 이게 금방 말라. 이게 땀투성이 됐는데도
시골에 딱 맞아. 시골에 빨래나.
시골에 아버지랑 저기 남동생 갖다 주면은 이것도 엄청 좋아할 것 같아.
옷동이 뭐지?
일단 그 이후에 저희가 이 라쉬반을 저희 며칠 후에 미얀마 가면은 시골 갈 거니까 다 입혀보고 어떤지 한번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정말 좋아요.
저도 이거 싶어.
<laughs> 그리고 반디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늘의 선물. 오늘 도착해서 옆집 할머니께서 택배를 대신 수령해 주셨어요. 그래서 아까 그 선물 하나, 찹쌀파이 하나 선물 사와서 전해드리고 받아왔습니다. 이 좀 고가의 물건이라 그냥 밖에 방치하면 안 된다고 그 기사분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, 원래 모르게 사주려고 했는데 그러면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왕 선물 주는 거 갖고 싶은 거 줘야죠. 그리고 여러분 아실 거예요. 제가 노트북 2개, 그리고 핸드폰 4개, 그리고 뭐 주변 기기까지 전부 다 삼성입니다. 저는 삼성만 써요. 혹시라도 이거 보시고 뭐, 아, 형 한국 사람이 왜 이걸 샀냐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어요. 그럼 뭐 다른 채널 보시면 되죠. 저는 그렇게 막힌 사람이 아니라서 저는 다 삼성입니다. 제가 갖고 있는 핸드폰만 해도 지금 한두 개가 아닌데 그것도 다 삼성이에요, 저는. 그리고 실제로도 반디한테도 물어봤는데 평생 원해서도 아니고 본의 아니게 어쩔 수 없이 처음부터 저걸 써왔기 때문에 익숙한 거 쓰는 게 맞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, 일부러 좀 상위 모델을 샀어요. 만약에 제 이 영상용 갤럭시 25 울트라가 혹시나 또 저번처럼 저 이번에 갔을 때 그 고프로 고장 나갖고 화질 문제 때문에 엄청 고생한 거 아마 아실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제가 잘못됐을 때 반디 핸드폰으로도 찍을 수 있게끔 아이폰 프로, 아이폰 11 프로, 17 프로 어제 나왔어요. 어제 나온 새 제품이라 제가 계속 기다렸습니다. 아무래도 새거 이제 신상품 나오는데 구형을 사기가 좀 그래가지고 지금 한국 온 지 이제 거의 한 달째인데 한 달 동안 꼭 참고 기다렸어요. 반디는 처음 써본 핸드폰이 아이폰이라서
색깔이.
이걸 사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아까 그 몰 들려서, 롯데몰 들려서 그 케이스까지 일부러 사온 거예요. 케이스가 제 생각보다 상당히 비싸네요. 4만 원이네.
그러니까 왜 그렇게 비싸지?
인터넷으로 사야지 뭐 하나 더 사야지.
<laughs>
아이폰 프로가 이번에 좀 카메라가 많이 달라졌다고 하니까 앞으로 반디가 찍는 영상은 다 저걸로 촬영을 할 거고, 아마 비교해서 보시면 핸드폰 선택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이제 충전기 두 개 안 갖고 다녀도 되겠네. 똑같은 거 C핀이니까.
언니, 이거 수정이야?
똑같은 C핀. 이제 하나로만 갖고 다녀도 되겠다.
<laughs>
그 미얀마에서 지금 이 아이폰 17 프로를 살 수 있는 사람들은 재벌밖에 없을 거예요. 왜냐면 거기는 훨씬 비쌉니다. 그리고 한 달 월급이 10만 원인데 이거를 살 수가 없죠. 근데 선물이 이거 하나가 아니에요. 자, 이제 그건 좀 이따 하고 이거 뜯어봐. 제가 보조 배터리를 태어나서 처음 미얀마에서 산 거 아마 영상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그 전에는 뭐 차를 갖고 다니니까 내비 키면 자동으로 충전돼서 배터리가 필요가 없었는데 이거 3000짜리 다이소에서 샀는데 너무 금방 한 번 충전하면 없어져요. 아, 올리브영에서 샀구나. 뭐 그래서 이거 갖고 가기에는 미얀마에서는 별 쓸모가 없을 것 같아서 안전 케이스, 비행기에 그 갖고 탈 수 있는 파우치야.
케이스요? 오,
그래서 한번 봐봐. 두 가지 색깔로 샀거든.
2만? 색깔이 두 가지라고?
예쁜 거를 반디 네가 쓰고 다른 거 하나를 오빠가 촬영용으로 갖고 다니면서 쓸게.
그리고 보면 이거는 3000이잖아. 이거 우리 원래 쓰던 거는.
어.
그거는 2만이야. 2만. 2만이면 <laughs> 오빠가 일부러 혹시 몰라서 너 시골 가야 되는데 그 시골에서 충전하기 힘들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일부러 2만짜리 제일 좋은 걸로 샀어.
아, 그쵸. 이쁘다. 너무 무거운데?
가방에 넣고 다녀야지. 요거 파우치에다가. 이거 협찬받은 거 아닙니다. 광고도 아니에요. 제가 제 돈 주고 산 겁니다. 여기다 딱 넣으면 그 비행기에 갖고 탈 수 있대.
아, 진짜요?
이 파우치가 있어야 된대.
아, 이거, 전 이거.
블랙.
아.
아, 그래서 이것도 맞춰서 산 거야.
<laughs>
이거 따로 산 거야. 이것도 돈 주고. 이거 2만 원이야, 이거.
진짜요?
<laughs>
아, 이렇게?
그렇게.
우와.
우와.
<laughs>
<laughs> 핸드폰이랑 보조 배터리랑.
많이 샀다.
하루 종일 쓰겠다, 2만이면, 그치?
그러니까.
저는 뭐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. 이미 이걸 받았기 때문에 이거 팬티 너무 좋습니다.
아니, 이거.
엄청 많이 주셨어요. 저는 라쉬반이면 충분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오늘의 메인 이벤트, 이거는 반디도 모르는 거예요. 제가 그냥 산 겁니다.
뭐예요?
반디 선물로. 여태까지 고생했고 작업하느라고 너무 힘들었는데 제주도도 갔다 오고 여행도 힘들었고 그래서 반디한테 이거는 꼭 사주고 싶었어요.
제 선물? 왜 그래 많아?
근데 한 달 동안 이것도 출시가 안 돼갖고 계속 기다렸습니다. 제가 말도 안 하고. 반디도 모르는 거예요.
뭐야?
그래서 여태까지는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했다면 이제는 좀 반디도 유튜버가 됐으니까 반디한테 조금 좋은 거, 조금 편한 거를 사주고 싶었어요.
뭐예요?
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 제가 아이폰 사줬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것까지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.
이게 뭐야?
<laughs> 이것도 어제 나왔어. 신상품이야.
이거도 샀어?
11이야. 이게 어제 출시가 돼서 오늘 다행히 하루 만에 왔네요. 오늘 딱 도착했을 때 받아보려고 제가 조마조마해서 사전 예약 해갖고 시킨 건데 갤럭시 탭 11 울트라입니다.
아,
울트라 11.
엘리버 새로 나오는 거?
어제 나왔어. <laughs> 어제 나온지도 몰랐지. 어제 나왔어.
몰랐어.
이게 오빠 거보다 훨씬 좋을 거야. 그러니까 오빠 거는 오빠가 이제 작업하고 영화 보고 이럴 때 쓰고, 이거는 이제 반디가 반디 거야.
음.
오빠 거 아니야. 편집하는데 좀 더 편할 거야 앞으로.
<laughs> 두 개만 빨릴 것 같은데? 하루에 두 개, 세 개.
아니야.
아니야?
<laughs> 공부해야지.
어, 맞아요.
그걸로 공부도 하고 강의도 보고 편집도 하고 훨씬 좋아졌을 거야, 오빠가 쓰던 9보다.
어디?
저는 9 울트라를 쓰고 있었는데 이건 이제 11이 어제 나왔어요.
아니, 왜 그래?
훨씬 더 가볍고 더 빠르고
아니, 아이폰보다 이거 제일 그냥 뭘?
<laughs> 엄청 좋아졌다고 해요. 그래서 원래는 계속 기다렸어요. 제가 한국에서 와서 출시하길 계속 기다렸는데 펜도 달라졌대, 완전히.
뭐, 하얀색.
근데 문제는 이 케이스가, 오빠가 케이스도 같이 주문했는데 이제 막 나와서 만들고 오려면은 앞으로 5일 더 있어야 된대.
응. 아, 그 케이스랑 안 맞아요?
안 맞아. 그래서 케이스도 이쁜 걸로 샀는데 그건 아직 도착을 안 했네. 이 위에.
아, 그러니까? 어? 색깔이 똑같네.
그리고 필름도 샀어. 그 위에 붙이는 필름, 강화 필름. 똑같아. 일부러 실버로 산 거야. 가볍지? 줘봐.
엄청 가벼운데?
훨씬 가벼웠네. 아유, 좋아졌네. 역시 물건은 새 거가 좋아. 필름도 샀는데 필름 어딨지?
필링이 여기.
아, 그게 필름이구나.
음.
그거 붙여야 돼. 잘 붙여야 돼, 이따가.
아, 진짜요? 아, 페핑.
이거 잘못 붙이면 그거 알지? 공기방울 생기는 거.
저는 못했는데.
이따가 오빠 한번 해볼게.
해볼게는 아니, 오빠가 할게지.
아니, 나도 이거 잘 몰라. 그래서 이거 원래 붙여주는 데가 있어.
아,
홍대 같은 데 가면 붙여주고 돈 받는 거.
비싸?
아니, 그렇게 비싸진 않아.
아니, 이,
아니야, 이따 오빠 한번 해볼게, 둘 다.
그래?
이거 없는 거 아니야? 아까 필름?
그 밑에 있지 않을까?
아무튼 제 선물은 여기까지예요.
<laughs> 어, 잠시만.
여태까지 힘들었는데 고생한 반디가 조금이라도 기운 차리고, 그리고 장비들이 전부 다 제 거였어요. 반디 게 아니라 다 제가 쓰던 거 그냥 한 거라 이제 반디도 반디 자기 게 있어야죠.
뭐야 이거?
그리고 반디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핸드폰이나 이런 제품을 새 거를 사본 적이 없어요.
맞아요.
다 중고니까 어쩔 수 없어요. 미얀마 지금 100만 원, 200만 원 이런 거를 새 거로 살 수 있을 상황이 아니죠. 그래서 제가 새 걸로 다 사주고 싶었어요. 결혼할 때 별반한 선물도 못 해줬는데 이 탭이랑 핸드폰이랑 같이 해서 이제 갖고 다니면 지금 제가 들어봤거든요. 엄청 가벼워요. 이것도 기본형이 아니라 프로인데 이것도 제 울트라보다도 훨씬 가볍고 이 탭도 기존에 쓰던 거는 살짝 무게감이 있었는데 이건 엄청 경량화가 잘 돼 있습니다. 지금. 좋네요.
보니까 엄청 가벼웠어요.
하지만 저는 이 선물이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 <laughs> 엄청 많이 주셨어요. 이거 한 지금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<laughs> 주변 분들한테 다 조금씩 나눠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전혀 없어요. 이거.
파일을 옮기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거 맛있어.
맛있어. <laughs> 도둑놈이?
어.
문을 열고 있는데 가방을 훔쳐갔다고?
그 집들이 있잖아. 손님들이 오면 그 더워서 이렇게 그러니까
요즘 미얀마에 도둑이 엄청 많아요. 예전에는 정말 도둑질하면 지옥 간다고 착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 생경으로 오랜만에 집에 와서 할 일이 많아가지고 저녁은 조금 이따가 먹을 거고, 그래서 계속 간식을 먹고 있어요. 네, 우편물이 와서 봤더니 혹시나 저처럼 은퇴 이민이나 아니면 해외에 오래 계실 분들은 요거 바뀐 거 알고 계셔야 합니다. 원래는 입국해서 진료 안 받고 1개월 내에 다시 재출국하면 그냥 계속 면제돼 있었거든요. 병원을 안 가니까. 근데 지금 이렇게 변경됐다고 하고요. 그리고 이번에 그 소비 쿠폰 같은 것들 있잖아요. 재산이나 여러 가지 것들로 산정해서 30만 원, 50만 원, 70만 원 이렇게 받았던 것들, 그리고 또 한 번 더 준다고 하는데 의료보험료를 안 내면 못 받습니다. 저도 이번에 하나도 안 받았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깨알 상식입니다. 알고 계셔야죠.
9시입니다. 이제 밥상을 좀 차렸어요. 어제 그제 좀 무리했더니 요 앞에 걸어나갈 힘도 없습니다.
아, 진짜 힘들어.
근육통이 왔어요. 근데 지금 자세히 보면 아마 아실 거예요. 반디가 제 밥보다 훨씬 큰 걸 먹습니다. 이거.
많이 먹어야지 참치찌개.
<laughs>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참치김치찌개를 끓이면 밥을 엄청 많이 먹어요. 그래서 이것저것 해서 또 차렸고.
진짜 맛있어.
어때? 저거 새로운 것들 써보니까. 제가 요리하는 동안 반디가 이제 저것들 다 세팅하고 어느 정도
이거는 가벼웠어.
가벼워졌어?
그리고 카메라도 줌도 진짜 좋아졌어.
원래 프로맥스를 생각하다가 너무 무겁다고. 지금 제가 이 촬영용으로 쓰는 울트라도 무거워서 잘 못 들고 다녀요.
아, 진짜 뭐 저 오빠 찍어봐 그러더니 진짜 무거웠어요.
그래서 반디 거는 프로로 샀습니다.
이거도 진짜 가벼웠어. <laughs> 그리고 핑크색.
<laughs> 가벼워졌지?
<laughs>
화면이 더 커졌나?
어, 호주 같은데?
좀 더 커진 것 같네.
응.
커졌는데도 가벼워졌네.
그러니까. 그리고 카메라도 진짜 좋아졌어.
카메라도 이제 그것도 괜찮아졌을 거야.
우리 라이브 할 때 이걸로 하면 진짜 진짜 괜찮을 거야. 대구도 잘 볼 수 있어.
배터리도 크고,
응, 응. 어, 아까 65%에 계속 썼는데, 아,
배터리가 아마 더 좋은 걸 거야. 예전에 오빠 거는 아무래도 한 1년 썼다 보니까.
근데 저는 색깔이 이거 진짜 제일 많아.
저희 이렇게 오늘 하루도 제주도에서 여기 인천으로 넘어와서 마무리 잘 합니다. 여러분들도 저희 영상이 큰 도움은 못 되더라도 조금 힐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런 느낌이라고 해주세요.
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.